주가 조작 등 불공정 거래에는 원스트라이크 아웃제를 도입하고 부당이득을 환수하는 등 엄벌하겠다는 의지를 밝혔습니다.
대한민국 주식시장에서 장난을 치다가는 패가망신한다.
자본시장 불공정 거래 척결을 위해 출범한 주가조작 합동대응단의 일 호 사건이 나왔습니다. 종합병원장, 사모펀드 전 임원 등이 시세 조종으로 총 사백억 원의 부당 이득을 챙긴 것으로 파악되는데요. 이재명 대통령이 강조한 주가 조작하면 패가 망신한다의 본보기가 될지 주목됩니다.
도 많은 사람들 욕심 끝이 없어. 디아이 동일 주식 자기 맘대로 올려. 병원장, 학원 원장, 금융 전문가 수십 개 계좌로 수천 번 거래 돈 벌어. 진짜 주식 가치와 상관없이 주가 띄우고 자기 이익 챙겨. 주가 조작 일 호 사건 세상이 깜짝. 부당이득 두 배 과징금 교훈 남겨. 주가 조작 일 호 사건 이제 세상에 밝혀져. 슈퍼리치들의 비밀 거래 드러나네. 천억 넘는 자금 비밀 계좌 모두 공개. 진실은 숨을 수 없어. 정의가 웃네. 친척 친구 선후배까지 모여 자기들끼리 주식 사고 팔기 함정 만들어. 일 년 넘게 거의 매일 같은 작전. 일반 투자자들 속아서 뛰어들어. 디아이 동일 주식 두 배로 뛰고 폭락 후 사건 들통나 모두 놀라. 당국 압수수색 계좌 동결 슈퍼리치도 이제 피할 수 없어. 주가 조작 일 호 사건 이제 세상에 밝혀져. 슈퍼리치들의 비밀 거래 드러나네. 천억 넘는 자금 비밀 계좌 모두 공개. 진실은 숨을 수 없어. 정의가 웃네.
돈 많은 사람들의 욕심 끝이 없지만 주가 조작은 패가 망신 분명한 교훈. 투명한 시장 모두를 위해 우린 깨야 욕심의 끝을.
천억도 수천 번 거래도 진실 앞에서 숨을 수 없어. 주가 조작 일 호 사건 다 다 다 다 드러나네.
정의의 빛만 남으리.